자, 일주론 어, 팔 강전에 어떤 일주하고 어떤 일주예요, 오늘?
을미야 임인.
을미야, 을미와 그 다음에 임인, 임인.
임인.
강의 전에 여론조사를 하고 강의 후에 투표를 하는데 을미가 이길까? 임인이 이길까? 정을기가 있고 무병갑이 있는데, 자, 을미일주하고 둘 중에 한 일주가 사 강에 진출하면 가문의 영광이에요. 이 일주가 사 강에 올라가면은 어, 세계 최초이기 때문에 일주론 강의는 예, 가문의 영광이다. 올림픽 사 강. 을미가 사 강에 진출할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을미가 올라갈 것 같다. 손 내리고. 임인이 올라갈 것 같다. 손 들어. 임인이. 동대동. 딱 정확해. 죽음의 조예요. 지금 딱 나뉘었어. 아주. 아주 기가 막히게. 예. 그러니까 여기 그, 어, 어, 팔 강까지 올라와서 이제 사 강까지 삐까삐까 해달라는 거예요. 예. 자, 우선 을미 물상론에서 동물에서 뭐예요? 이게 뭐예요? 동물에서 을미 청량이지.
양. 청량이. 청량이요?
양은 양인데 푸른색 양이지. 이건 뭐예요? 물상에서
호랑이, 검은 호랑, 흑호.
흑호, 검은색 호랑이지. 예. 청양. 아, 그러면 기운이 어때요? 양하고 파란색 양하고 검은색 호랑이하고 기운이 어때? 어떤 게 더 커요?
흑호.
넓지요. 예. 그 다음에 동물이 아닌 물상에서 이거는 임수는 넓은 바다지요. 넓은 바다. 인목은 뭐예요? 무성한 숲이지. 스케일이 크다. 넓은 태평양, 그 다음에 아주 우람한 어, 숲이다. 이것도 작은 숲이 아니라 대림목, 큰 숲이니까 임인일주는 쫌생이가 없다. 스케일이 커요. 술을 먹어도 소주 세 병 한 자리에서 먹어요. 예. 그냥 아, 완샷이야, 완샷. 꺽질 안 해. 예. 건배하면은 예, 그냥 먹는 사람. 스케일이 커요. 물상론에서. 그러면 을미는 동물 말고는 뭘까 이게? 을미. 이런 물상론에서.
예?
전봇대.
전봇대?
맞아요.
저기 전봇대야?
맞아요.
을미?
어, 어, 음.
예.
나무, 나무,
사막에 사막,
꽃, 나무.
선인장?
사막의 선인장.
맞아.
선인장은 물을 안 먹어도 죽질 않아. 그 정도로 끈질겨요.
맞아.
을미일주가 저래. 아주 사막의 선인장.
오뚝이야, 오뚝.
최초로 나온 거야. 사막의 선인장 지금. 예. 예, 나 강의하면서 처음 들어봤어. 사막에. 사막의 선인장이 있나 모르겠어. 사막의 선인장이.
그 정도로 이제 강인하다는 뜻이지.
예, 그 정도로 보통이 넘어. 자, 을미는 음음, 음음음, 양양, 양양양. 예. 누가 엉큼하겠어?
음.
을미, 을미.
아니, 흑, 거기.
엉큼하진 않아요.
예,
음인데도 불구하고 요건 화기운이 있어.
예.
목화기운, 토지만 목화, 요것도 목화, 목화토 둘 다 솔직해요.
솔직해.
음,
이게 더 솔직해. 예. 그런데 솔직한데 임수는 솔직하지 않다. 음흉해.
맞아요.
엉큼한 게요. 임수가 음흉해. 예? 안 그런 척하고. 예. 부뚜막에 먼저 올라앉는다고. 이 부뚜막에. 예. 그래서 기운이 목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전부 음이라도 아 괜찮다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어, 요 팔 강까지 올라와서 이제 사 강까지 올라가는데 요거는 여기 편재를 깔고 있으면서 본기가 편재예요.
네.
본기가. 여기에 비해서 이거는 식신, 본기가 식신이야. 본기가 식신이야. 누구 자식이 더 잘 되겠어?
이 을미자식.
얘, 얘 자식이 더 잘 되지.
아, 식,
식신이 완전히 뭐, 어? 끝내주니까. 본기에 있으니까 이민, 이민 일주다. 아, 자식 잘 되는구나. 뭐 의대 약대 가는구나. 아니면 법조인 되는구나. 아, 약사 되는구나. 이렇게 보면 돼요. 잘 된다. 가만 내비둬도 잘 돼요. 왜? 수생목을 받는 식신이야. 수생목, 수생목을 받는 식신이기 때문에 끝내주는 식신이에요. 그 다음에 목생화, 화생토. 순환상생이 끝내주게 되지. 예, 식신, 편재, 그 다음에 토극수, 편관, 예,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순환상생이 가장 잘 된다.
평건, 식,
순환상생이 예, 육십갑자 중에서 제일 원활하다. 여기는 어떻게 돼요? 예, 같은 비견이 있지요. 같은 비견이 있다. 그 다음에 목생화, 식신이 있지요. 자, 여기도 식신 편재가 되고 여기도 식신 편재가 돼요. 누가 더 부자일까?
을미.
을미가 더 부자지. 왜 이게 더 부자일까?
이 임인이 부자라면, 부자 갑부라면 여기는 갑부 재벌이 많다. 안철수가 천삼백육십팔억의 재산 신고를 이번에 했지요. 안철수, 을미일주. 대체적으로 갑부 재벌이 가장 많다. 세계적으로. 외국에도 을미일주. 예. 그 이유는 뭐예요? 재고를 깔고 있고, 재고. 재물의 창고를 깔고 있고, 이거는 재물의 창고가 아니지요. 예, 재물의 창고가 아니야. 진술충미는 계고가 된다고 그랬어요, 아까. 진술충미는 계고가 칠십 퍼센트 이상 되고 인신사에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밖에 계고가 되지 않는다. 예. 그 다음에 미중 재물의 창고 속에 뭐가 들었어? 편재가 들어있는데 이게 본기에 들어있어요. 본기에. 예. 십팔 일 머무는 본기, 삼 일이 여기, 아, 저, 중기, 여기, 예, 그 구 일인데, 예. 그리고 뭐야? 재물의 창고가 충미충으로 열리면 거대하게 열린다. 큰 부자가 된다. 그 다음에, 자, 비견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뚝심, 고집, 자존심, 굉장하다. 을미일주가 만만찮아요. 을미일주가 만만찮다. 을목이니까 외유내강, 외유 부드러워요. 을목은. 근데 실질적으로 굉장히 강한 사람이죠. 을미일주가. 그러면 여기가 외유내강이면 여기는 임인은 외강 내유라고 보면 돼. 외강 내유라고. 속으로는 정도 많고 눈물도 많고 이런 사람이 임인일주가 많아요. 예, 겉은 강해 보이는데 그렇지 않아요. 키만 컸지, 예, 이게 내면은 아주 눈물 많고 연속, 연속극 보다가 질질 짠다고. 예. 그 다음에 을미일주하고 합의되는 게 뭐니 있어요. 궁합이 잘 맞는 거, 합의되는 거.
경호.
경, 경오일주가 짝 맞지요.
경호.
을경합 오미합. 충이 되는 거. 충이 되는 거.
신.
신, 축. 극이 되는 거. 기축. 빨리 나와야 돼요. 왜? 사람 상담했는데 이거, 이거 외우고 앉았어. 어. 상담했는데 저거 뭔가 이걸 외우고 앉았으면 안 돼. 삼 초 안에 튀어나와야 돼. 예. 그래서 어떤 일주하고, 어, 그, 어, 안 좋아요 하면 이게 튀어나와야 돼. 예. 그러면 여기, 여기. 임인일주는 뭐하고 합을 해요?
삼 초 안에 안 튀어나오면 사입이야, 그 사람은.
정, 해, 해, 해인, 인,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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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정 뭐야? 해. 충은 뭐야? 충은. 저거하고 충하는 거. 갑을병정부터 다시 배워야 되겠어. 다음 시간부터. 병, 병신. 극을 해는 거. 극을 해는 거. 임신이 아니라 무신이지.
무신,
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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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신. 이건 뭐 기본적으로 육십갑자는 무조건 있으니까, 육십갑자는 모든 게 다 있으니까 이렇게 숙지를 해요. 그러면 뭐예요? 사람이 왔을 때 이거부터 풀어나가야 돼. 궁합상담이나 뭐, 뭐 무기가 있어야지. 자, 그 다음에 이 두 일주는 전부 현실적이다. 현실적, 실속, 실리. 왜? 식신편재가 되면, 식신편재가 되면 실리가 없으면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이 사람들, 예를 들어서 어, 이 사람들하고 뭘 하고 싶다. 뜬구름을 제일 싫어해. 뜬구름 잡는 거. 신기루. 이 사람들은 이, 이게 애매모호하면은 대화가 안 돼요. 확실해야 돼. 예. 그러니까 이 을미와 임인하고 동업을 하거나 뭐 협업을 할 때는 확실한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식신편재, 예, 식신편재가 돼요. 누가 고집이 더 세겠어? 을미와 임인.
을미, 비견, 을미.
이게 조금 더 세요. 왜? 백호지. 백호에 비견이 있지요. 비견이 있어. 예. 안철수 고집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요번에 대통령 선거 나오면 여섯 번째 나와. 출마 선언했어 벌써 또. 예? 예, 나경원도 나올 거야. 나경원. 안철수. 장만 서면 나와. 되지도 않는데. 장만 서면 나와. <laughs> 참 환장했어.
왜 그러는 거야?
예. 눈썹에 문신 잔뜩 해가지고. <laughs> 예, 너무 약해 보이니까 눈썹에 아주 잔뜩 파, 저기 뭘 쳐발랐더라고. 예. 예. 안 돼. 이게 될 가능성. 중도로 했으면 그대로 있었어야 돼. 이천십이 년에 나왔는데 안철수의 생각이라는 책이 있어요. 내가 제일 먼저 사봤지. 너무 깨끗해 사람이. 근데 여섯 번 옮기고 나니까 얼굴에 덕지덕지 욕심만 붙었어. 지금은. 예. 사람이 정치가 들어가서 다 망해놨어. 예. 나경원은 뭐예요? 대통령 선거 나왔다가 안 되면 당대표려고 지금 그래요. 당대표. 권성동이하고 그, 그, 뭐, 다음에 당대표려고 지금 자꾸만 기자회견하고 뭐 텔레비에 나오고 그냥 얼굴, 얼굴 들이미는 걸 그렇게 좋아해. 카메라만 보면 환장을 해. 카메라만 보면. 예.
이번 대통령 누가 될까?
예?
그게 궁금.
자, 그래서 을미일주가 만만찮다. 왜? 백호예요. 웃기가 있어. 을미일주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요.
맞아요.
웃기가 뭐야? 이 미토가 일지에 미토 깐 사람 손 들어봐요. 자기가. 이 사람 건드리면 큰일 나. 계미일주, 신미일주. 왜? 이 똘끼가 있어요. 확 티나와. 이게. 이게 참다가 확 티나와. 미토가 뭐야? 웃기라는 거야. 이 자체가. 조심해야 돼. 예. 그 다음에 맛. 이거 맛미자지요. 맛, 맛. 예. 그리고 뭐야? 요리를 하면 맛을 낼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이게 역마예요. 역마, 역마. 미토를 가역성, 역마라래. 인신사에만 역마가 아니야. 미토를 가진 사람은 이사를 좀 다니든지 여행을 다니든지 돌아다니면 돈이 돼요. 돌아다녀라. 처박혀 있지 말고. 예. 미토가. 예. 근데 주의해야 돼. 백호가 형충을 할 때 축, 미충, 축수령, 축진파. 예. 아주 조심해야 돼요. 두 배, 두 배 조심해야 돼요. 두 배 조심. 괴강백호 양인이 충, 형충을 할 때 일지를 틀려요. 메가톤급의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난다. 계고가 돼서 돈도, 돈도 튀어나오지만 이건 뭐야? 배우자 불화라든가, 아, 이거 웃기가 나오니까, 아, 배우자하고, 어, 이, 이게, 예, 이, 그러니까 뭐야? 이 웃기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집에 가보면 성행 게 없어. 예, 다 날아가고 막 해가지고 냉장고 찌그러지고 다 어, 어디가 상처나 있어. 예, 이게 웃국거리니까. 예, 뭐 밥 먹다가도 한 삼 미터씩 날려가. 예, 숟가락도 날아가고. 예, 근데 비싼 거는 안 깨. 싼 거에만 <laughs> 예, 싼 거만 날려. 이, 이, 있는 사람은. 예, 인신충 있는 사람은 이제 비싼 거 위주 두드려 패는데. 그래서 이, 조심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미토 깐 사람끼리 살면 큰일 나요. 큰일 나는 거야. 예. 이게 건드리지 말라는 거야. 나 건드리지 말아라. 왜? 양이 순한 것 같은데도 양이 뿔이 있어. 들이받는 거예요. 들이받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식신이 장난이 아니에요. 구 일 머물기 때문에 식신, 돈을 빨아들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게 진술충미의 여기에 식신은 굉장한 식신이에요. 보통 식신이 아니야. 위치가 바뀌었으면은 요거 요게 이, 이, 이게 이게 식신이면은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삼 일간 머물기 때문에 식신이 힘이 없어. 그래서 진술충미는 여기에 있는 게 뭔가를 잘 봐야 돼. 여기에. 예. 자, 그 다음에 공평하게 강의를 해야 돼. 한쪽에 치우치면 이따 판정할 때 시비가 일어나. <laughs> 공평하게. 예. 그러면 임인은 뭐냐? 임인은 인목은 뭐예요? 인목하면 떠오르는 거.
인목하면 뭐가 떠올라? 인목. 연상되는 거.
호랑이.
초등학생은 호랑이를 떠올리는데 역마를 떠올리고 그 다음에 지천태계, 지천태. 인신사회 중에서 인목을 깔은 일주가 팔 강전에 두 개나 올라왔어요. 그 정도로 인목을 깔면 좋은 거야. 여기 올라왔잖아요. 인목은 어, 땅과 하늘이 태평한 가장 좋은 주역의 괘 중에 최상의 괘다. 그래서 인목을 깔은 사람은 사람 하나 죽여도 돼. 훈장이나 마찬가지. 그 정도로 어, 이제 죽을 고비를 넘겨요. 인목 깔고 있는 사람이 최고다. 일지의 인목이 최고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인목은 단점은 탕화살이에요. 인신충을 할 때 죽고 싶어 이런 거. 인신충. 인신충을 할 때 탕화가 일지에 있을 때 가장 흉한 거예요. 일지에 좋다가도 인신충을 하면 인신충을 하면 교통사고, 배우자 불화, 예. 특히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된다. 예. 그 다음에 목생화가 붙어있기 때문에 식신 편재가 붙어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야? 큰 사업을 해도 된다. 펼쳐라. 태평양의 큰 숲이기 때문에 마음 먹은 대로 펼치면 된다. 그 다음에 리더십도 있지요. 관은 리더십이야. 리더십도 있어요. 근데 단점은 뭐냐? 단점은 임인일주 남녀는 남자, 남자는 편재를 깔고 있고 임인일주 여자는 편관을 깔고 있어요. 그러면 임인일주가 바람기가 있을까 없을까? 편재 편관을 깔면 남녀 전부 끼가 있다라는 거예요. 끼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순환상생이 잘 되기 때문에 거절을 잘 못한다. 예, 어떤 이성이 다가오면 흡수를 해버려. 예, 여기는 뭐야? 목극토를 해버리지요. 목극토, 목생화도 하지만. 예, 여기는 못생긴 놈이 찝쩍찝쩍 하면 기샤들이 한 대 때린다고. 여기는 그냥 콜이야. Anytime. 어, 와. <laughs> 예. 그리고 뭐야? 지장간에서도 이게, 이게, 지장간에서도 극을 하면 성질이 있다라는 거야. 여기는 성질을 안 내요. 임인일주는 왜? 배우자하고만 투닥투닥거려. 배우자하고만. 그러니까 임인일주는 배우자한테 불만이 있어. 왜? 잔소리를 해지요. 배우자가. 예. 그러니까 임인일주가 나가서 어 이제 집안에서 그것을 나가서 푸는 거야. 이러다 보니까 바람이 나는 거야. 요걸 조심해야 돼. 요걸 조심해야 돼. 예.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근데 을미일주는 뭐야? 되고 안 되고가 명확해 저 사람은. 안 된다 된다가. 예.
그러면 내가 돈이 한 삼천만 원 필요하다. 누구한테 전화를 해야 돼?
이민.
얘한테 전화를 해. 한번 울어주면은 삼천이 나와. 한번 울어주면. 얘한테는 어떻게 해? 각서, 차용증, 공증 다 받아도 안 돼. 삼 개월 후에 생각해보고. 예. 그래서 항상 그 돈이 필요할 때는 식신 깐 사람한테 연락을 해라. 식신. 이건 뭐야? 퍼주고 싶어. 예. 퍼주고 싶어. 전화를 해서 한 일 분만 울어제키면 돈이 바로 나와. <laughs> 예. 자, 일단은 뭐 팔 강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최고의 일주이면 틀림없는데, 왜? 자본주의에는 뭐야?
돈.
쩐이 최고인데 쩐을 잘 벌어. 예. 최고예요. 본인의 일주가 을미나 임인이면 최소 백억 이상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번에 을미나 임인 손들어. 구십구억까지만 벌으라는 거야. <laughs> 백억 이상은 벌지 말으라는 거야. 예. 구십구억만 벌어라. 자, 최종 판단을 합니다. 최종 판단. 자, 아까 다이 다이였어. 동대 동이었어. 예. 끝나고 어, 요게 이제 바뀌는가 한번 봅니다. 을미일주가 올림픽 사 강에 진출할 만하다 손들어. 을미일주가. 손 내리고. 임인일주가 올라갈 만하다. 심경에 <laughs> 몹시 심경의 변화가 예, 예. 구 대 이 정도. 어, 압도적이죠. 다이다이에서 확 바뀌었어. 예. 지금 아까 바뀐 사람이 손 들었다. 지금 따르게 손 들은 사람이 변덕이 심한 사람. <laughs> 변덕이 심한 강의를 하고 나니까 확, 확 바뀌죠. 예. 근데 강의하고 나도 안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지조와 절개가 있는 사람. <laughs> 은장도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은장도. <laughs> 궁금한 거. 을미와 임인, 일주론 이제, 예, 예, 일주론. 여기서 임인 같은 경우는 아깝게 탈락을 했지요. 아깝지도 않지. 일단 이제 지금 을미가 압도적으로 됐기 때문에. 예. 이제 을미는 한 번 더 강의를, 을미는 결승 가면은 두 번 강의를 더 하게 돼. 예. 여기는 이제 마지막 강의고, 궁금한 거 한 분만 딱 질문 받고 밥 먹으러 가야지.
원장님, 그 을미일주랑 을축일주랑 둘 다 이제 밑에 편재를 깔고 있는데 둘 중에 누가 더 부자 사주예요?
예. 을축일주는, 을축일주는 축을 깔고 있으면 한 많은 사람이고 보통 사람이야. 전생에 까르마. 사람 일곱 명 죽인 거야. 예, 을축을 깔으면, 월이나 일에 축을 까는 사람은 자수성가야. 축은 어떻게 돼?
개신교.
개신기를 가지고 있죠. 축은 지장간에 에, 개신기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비견을 가지고 있고 이것도 비견을 가지고 있고 요거는 편관을 가지고 있고 요거는 어, 편인을 가지고 있어요. 자, 식신편재가 되는데 여기는 뭐야? 편인 편관이 되지요. 천양지차예요. 이거는 뭐야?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지요. 을목이 축토 위에 이 신금 위에서 자라나야 되니까 얼마나 고생을 해야 돼. 그러니까 뭐야? 을축일날은 웬만하면 출산택일 하지 마라. 출산택일 하지 마라. 부자되라고 해주는데 안 돼. 예, 을미로 해줘라. 을미로. 예, 전혀 틀리죠. 음음 음음 음 음음 음음 음인데도 완전히 틀려. 이건 뭐야? 편인 편관. 예, 이거는 상속을 받지 않는 한. 예, 자수. 예. 이건 뭐야? 상속을 안 받아도 스스로 개척을 해요. 그러니까 뭐야? 이제 사강에 올라가면 다 이유가 있어. 반드시 이유가 있어. 예. 그러니까 을목일주 중에서 최고라는 거야. 을목일주 중에서 최고예요. 마지막 한 사람 더 질문.
없어요. 너무 잘하셔가지고.
없지요. 너무 너 아이큐 사십만 돼도 이해해.
<laughs> 너무 잘했어요.
예, 예, 예. 진돗개도 이 강의 들으면 알아. 진돗개도. 자, 관장님 인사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
차렷 경례.
예.
감사합니다.